국방력의 든든한 버팀목이 됨과 동시에 국제적으로도 실용성과 안보로서의 그 성능을 인정을 받았다.
수없이 많은 국내 방위 산업체들의 제품들이 저희 제품에 같이 녹아 들어가 있거든요.
K방산은 준비된 기적이다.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 식민지였던 대한민국이 방위산업 강국 넘버 10 안에 들어갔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적이죠. 안보의 위기와 함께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70년대 초에는 그야말로 무모할 정도의 도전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80년대와 90년도의 정체, 그리고 2000년대와 2010년대의 축적, 2020년대는 결국은 비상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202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방산 수출 아시다시피 70억 불, 작년에는 170억 불 이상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우리 기술력과 자신감, 그다음 국제적인 인정 이런 것들이 크게 up되었다. 우리가 스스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게 우리 현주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크게 자신감이 up된 상태이긴 하지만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중진국 함정에 빠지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기술 개발을 해나가고 높아진 자신감을 바탕으로 협력을 산업체와 정부가 맞춰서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비행기를 탑승하면 이제 활주로 해서 처음에 서서히 이제 활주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엔진 출력을 높여서 이륙을 하죠. 이륙한 다음에는 안전고도로 올라갑니다. 이제 그 안전고도의 끝부분에 있다. 안전고도에 도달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에 있다.
연구개발과 그 다음에 국방력 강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고 기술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만큼 우리가 괄목상대해진 상태에서 최근에 우방 간의 여러 가지 군사적인 동맹 내지는 안보적인 협력 이런 부분들이 강조가 되면서 방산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호조건들이 마련됐고, 그러다 보니까 방산 활성화를 위한 정책들이 최근에 적극적으로 결실을 맺고 국제적으로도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 가운데 하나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 언제든지 전투에 사용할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까다로운 요구도가 있었고요. 방산물자를 항상 생산해낼 수 있는 생산 기반이 요구되어 왔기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이라든지 그런 수출 요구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던 부분이 수출에 가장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방산 수출의 품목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70년대 처음에 방산 수출을 시작할 때 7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이때는 소화기 탄약, 소총, 심지어는 조금 더 지나면 이제 트럭, 이런 수준이었죠. 그러다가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자주포 이런 것들이 수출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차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정밀 유도 무기 쪽으로 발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최근에는 경전투기라든가 지대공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까지 수출되고 있죠. 두 번째는 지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방산 수출을 시작할 때는 주로 동남아라든가 남아메리카였죠. 이것이 이제 중동을 거쳐서 최근에는 동유럽까지 수출됐지 않습니까? 지금은 미국 시장 또 캐나다 시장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이제 완제기 분야에서 일부 수출 성과가 좀 있었고요. 기사에서도 이미 많이 보도가 되었다시피 작년에 저희가 최초로 나토 회원국인 그 폴란드에 48대를 수출하는 계약을 성사했고요. 올 초 1월에는 말레이시아에 18대를 납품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초기에 18대를 납품하지만 추가적으로 18대까지 추가 계약이 체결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상대방국의 정부거든요. 그러니까 민간 업체로서 그 상대방 정부의 기회 브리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영업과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장을 많이 만들어 주셨고요. 저희가 접근이 닿지 않는 어떤 시장의 주요한 인텔리전스, 정보, 시장 정보 이런 정보 분야에서도 지금까지 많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 정부가 이미 구매를 했고 한국 정부가 보증을 하니까 대신 한국 정부를 믿고 구매해 주십사라고 하는 부분이 수출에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기체계, 전차나 자주포, 함정, 전투기에 들어가는 무기체계 부품들을 국산화를 끊임없이 하고 고도화하는 과정입니다. 국산화 못하고 있는 핵심 기술들을 더 빨리 국산화할 수 있도록 하고, 방위산업에 쓰이는 특수 소재, 첨단 소재 이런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국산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첨단 전략산업의 육성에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군에서 소요로 하는 부분, 그다음 미래의 기술 개발에 따라 가지고 우리 무기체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될 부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른 나라에 뒤처지지 않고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앞으로 우리 기술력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국내에 군에다 공급하는 우수한 무기체계 외에도 다양하게 우리 우방국들 간의 수출 지원 정책을 펼쳐서 방산협력을 더욱 견고히 하는 것이 우리가 펼쳐야 될 지원책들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3년 내지 5년이 30년 내지 50년 후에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민, 관, 군, 산, 학, 연이 팀워크를 맞춰서 전력 투구해서 이번 기회를 반드시 살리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이 있을 때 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다수의 세계적인 명품 방산 제품을 성공적으로 개발했고요. 이 제품들이 민관이 힘을 합쳐서 세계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명품 제품과 대한민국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입지, 위상이 공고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은 우리 군의 든든한 전력화, 국방력 강화에 기여를 해줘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군이 선진 강군이 돼서 튼튼한 안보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무기체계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그게 1차적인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우리 K방산의 우수한 무기체계들이 인정을 받아서 수출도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야 되는 것이 저희들의 그 기대이자 또 바람이 되겠습니다.